안녕하세요. 팔용동에 위치한 상가 매매도 가능하고 임대도 가능한 물건 소개해드릴게요. 조명이 안 들어와 어두운 점 양해를 바래봅니다. 꾸벅. 바로 인근의 힐스테이트 아티움시티 아파트를 끼고 있으며 향후 사화공원에 천구백 세대의 아파트가 조성되면 호재를 받을 수 있는 상가예요. 왕복 사 차선 도로변을 바라보고 있어 외부 광고 효과 좋고요. 전 왁싱이나 문신 관련 이 인 이용 업종 추천드려요. 영상이 짧아 부족한 설명은 전화 주시면 말씀 올릴게요. 물건 접수도 받고 있으니 편안하게 전화 주세요. 지금까지 이조은 부동산의 차소장이었습니다.